띵띵 띠리딩 띵띵 띠리딩 딴따.
12월 8일 9시 10분 맞잖아.
맞잖아.
뭐 없노? 연착됐나?
왜 설마. 터미널을 잘못 왔어요.
아침에 차량이 방전되는 방전 이슈가 있어서 아버지를 급하게 깨워서 아주 효놈짓 했습니다.
아버님 차를
근데 자랑스럽게 2번 터미널이라고 주장하던 이 아가씨가 알고 보니 1번이었더라고요.
현우.
그래서 1 여객 터미널로 다시 가야 합니다.
근데 원래 보통 이 여객터미널 아니냐고. 저희 나이가 궁금하신가요? 혹시?
안 알려줌.
근데 왜 이렇게 또 각도를 막 아니 사람이 많으면 찍으면 안 되지 않나? 근데 쉑쉑 있다.
쉑쉑.
맛있겠네.
내가 봤을 때 우리 좀 바타거든?
그러면은 일단 들어가자. 응.
오이 위치.
하지 마. 오이하지 말라고.
난 항상 오이에 있어. 난 나에 대한 지금 내 얼굴이 안 나오는데. 나에 대한 배려는 없구나.
아, 내가 해볼게. 내가 배려할게. 내가 오이가 될게.
오이가 돼.
<laughs>
아니 그냥 나에 대한
아니 내가 되면 이렇게, 아니 그냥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걸 원하는 거잖아.
오늘 어디 가는지 이런 것도 설명해 주란 말이야.
아, 오늘은
아니 근데
언성 높이지 마. 여기 공공장소다. 우리는 이제 삿포로를 가요. 와우!
와우 여기 이제 효과음 와우.
와우! 아, 삿포로를 가는데 어떠십니까, 소감이?
일단 잠을 못 자서 피곤하고요. 아침부터 아주 다사다난한 하루여서
액땜을 제대로 해서 삿포로에 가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한 일만 가득할 것 같아.
자동차 방전은 진짜 에바였어.
진짜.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아침부터 새벽 5시부터 깨워가지고 나 좀 바래다 줘.
네. 감사드립니다.
걔 효놈 자식인가?
효놈 자식, 효년. 효년 자식.
넌 왜 효년이야? 너희 아빠 아니잖아.
그래.
우리 아빠인데?
아, 그래. 죄송합니다.
아니 뭐 먹을 수가 없겠다.
아, KFC다. 아, 출발.
아니 뭐 먹으려면 먹어. 근데 좀 바타긴 해.
못 먹어요.
못 먹네.
우리 9시에는 우리 너무너무 촉박, 촉박, 촉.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라고요? 맞았어요. 이렇게 얼빡셔서. 따라다란딴.
어? 네.
우와!
왜?
푸딩이에요.
저 푸딩 좋아하는데.
어디제요?
따라따라따. 근데 뭐. 삐뿌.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와, 근데 개 이쁜데? 와, 너무 좋다. 말도 안 된다. 와, 이거 뭐야?
일본이라예.
아따마 재팬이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도착했습니다. かわいい ね.
여기 여우 있어요. 흰쥐.
JR 저기서 타는 거네.
맞아. 근데 우린 JR 지금 안 탈 거니까 공항 안에서 돌아다니자. 여기가 엄청 넓대요. 신치토세 공항이.
근데 일로 가면 식당이, 우리가 가온 식당이 어디 있는데?
어. 이거 보면 되겠다.
이
메이즈. 뭐 하세요?
아! 여기로 가서 여기로 꺾으면 바로 있다.
어.
가보겠다.
가자, 가자. 웨이팅 있다. 안 되겠다.
20분 정도 걸린대요.
네.
저희가 좀 야바이다.
어.
위험하다.
어.
그럼 다음에 와주시면 감사하겠다.
어.
20분 하?
20분 못 기다려.
다 웨이팅 있어가지고 우리가 생각보다 늦게 나왔네.
그러네.
우리가 12시쯤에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1시인데.
그러니까 내 캐리어가 늦게 나왔어.
그러면 그냥 차라리 밥을 먹지 말고 여유롭게 갈래? 그러면 이동하시죠.
구경할까요?
예. 오른쪽 JR. 생각보다 바타네. 아니면 저기 엘리베이터 없나? 에스컬레이터 없나?
에스컬레이터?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왜 있다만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정신이 없으세요?
당신의 길 찾아봐. 그러면은 군말
어?
하지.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으세요?
아니, 걱정돼서 그러는 거지. 약간 빡친 것 같은데?
빡쳤어.
어?
빡쳤어.
카메라 계속 켜고 있어야겠다. 이런 모습을.
카메라 한번 꺼봐.
어? 왜?
잠깐만요.
아니,
트래블 원래 카드가 왜 안 될까?
그러게.
다른 데서는 되겠지 이거?
비밀번호가 틀린 거 아니야?
근데 오빠 거도 안 됐잖아. 오빠 것도 안 됐는데 둘 다 비밀번호가 틀렸나? 살 빠졌다. 그냥.
밥도 못 먹고 지금 열차 기다리고 있어요.
전 이런 상황이 처음이에요. 저 일본 여행 갔을 때 이렇게 길 못 찾은 적 처음이고 뭐가 안 된 적 처음이야.
눈이 진짜 예쁘겠다. 일본 지하철이 확실히 조용하긴 하다.
피곤하세요?
오늘 하루가 고되긴 하네요. 이따 어떤 보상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고되긴 해요. 북쪽 개찰구.
일단 여기거든?
단풍 무늬가 그려져 있는 게 하나모미지.
야, 이렇게 생겼대.
야, 약간 여기 버스가 칼같이 출발한다 그래가지고.
편의점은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야.
편의점? 좀 갔다 오자. 서두르긴 해야겠다. 로손 있다, 오빠.
어, 로손?
앞머리 다 까졌다. 지금 박대기 기자가 된 것 같아. 너무 멋있어. 어이, 김대기 기자.
네, 박대기입니다.
예예예. 지금 거기 상황은 어떻습니까?
제 이곳은 강바람으로 인한 걷기.
오빠가 셔틀 시켰어. 빠빠이. 탔습니다.
아니 진짜 우리 지금 일사천리로 진짜 모든 게 거의 막 2분 남짓, 3분 남짓 막 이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도 어쨌든 다 했다.
하지만 다 했다. 진짜.
맥주라도 깔까 진짜?
안 돼.
아씨, 아 목말라 뒤지겠는데?
아니, 제일 중요한 것만 안 샀어. 지금 밥에 눈이 멀어. <laughs> 오니기리에 눈이 멀어서 오니기리 한 3개 산 것 같아.
근데 왜 물 살 생각을 못했지?
나도 까먹었어. 난 젤리 보느라고.
진짜 서로 목적에만 충실했네.
근데 원래 목적은 서로 둘 다 물이었는데 음식을 보니까 이제 인간이.
그래서 배고플 때 마트에 가면 안 된다고 하는 게.
맞아. 마트에 가면 안 돼.
아니 왜 물 얘기를 안 했어?
나 까먹었어, 나도.
나는 그래도 맥주라도 챙겼어.
근데 왜 맥주 옆에 있는 물을 안 챙기냐? 진짜 아니, 둘 다 바보 멍청이야.
나 아니야.
진짜 나는 아니지.
난 진짜.
근데 진짜 오빠가 바보 멍청인 게 맥주 옆에 바로 물이 있는데 맥주를 골랐어. 그리고 다시 돌아갔잖아. 내 것도 하나 사. <laughs> 어.
근데 너가 진짜 바본 게 맥주 작은 걸 사면서 물을 봤잖아.
어. 물을 못 봤지, 나는.
아니지. 다시 봤지.
못 봤어.
맥주 작은 거 벌써 큰 거. 엄청 좋은데?
와, 대박. 진짜 좋은데? 얘는 사진 찍어줄게.
이 뭐예요, 이게?
옆으로 해놓은 거구나. 따라라라따.
잠갔어요.
따라라따.
다 시작해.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와,
야!
야, 아, 오, 와, 되게 좋다.
와! 봐봐.
어? 아니?
아, 이거 웰컴 떡이야. 이게 웰컴 떡 주신다 그랬어.
맛있어.
먹어볼게요. 오빠 먼저 드세요.
삶은 연어, 연어.
연어. 아니 이거 안 돌렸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낫또 김밥인데 이거 아는 사람 다 알걸? 이렇게 해서 와 이러누?
너무 못 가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지?
근데 낫또 싫어하는 사람 진짜 싫어하잖아.
진짜 우리가 오늘 너무 안 먹긴 했어. 저희 오늘 먹은 거 커피 2잔, 기내식.
근데 여기까지 오는 여정이 쉽진 않았어. 배경 어디로 갈까?
내려와!
아이,
아니 진짜. 아, 귀신한테 홀렸나? 아니 나 지금 어디로 가?
너가 너무 움직여.
아니 이거 지금 이 뭐니? <laughs> 아니 나 찍는데 왜 자기가 아니 왜 나 찍는데 자기가 1+1이야? 딴따라단 따다 딴딴. 봐봐, 이거 바로 안 주는 거 보니까 뭐가 있는 거야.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어! 어디 근데 왜 자꾸 피해? 일로 와. 무슨 똥 매려운 강아지 마냥. 일로 오세요.
이런 것도 있네.
빨리 앉아. 왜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진짜 잘 찍었네.
잘 찍었어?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근데 뭐 일단 본인이 마음에 든다면 된 거지.
아이씨, 나머지가 다 별로네.
괜찮지? 이번 거 괜찮지? 아, 좋았다. 아, 구도 완벽했고 각도 완벽했어.
근데
응.
더 찍어줘. 아, 오빠 앉아봐.
아니.
아니, 일단 앉아.
아, 그럼 너가 원하는 느낌을 나한테 말해줘봐. 네가 날 찍어놓고.
알겠어.
좋아. 지금까지 처음 찍어놓은 걸로 내가 한번 검토를 해보겠어. 나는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다시 봐봐. 되돌려봐. 좀 오빠는 반성하는 태도를 가져. 되짚어보고, 되돌아보고. 행동을 좀 가져봐.
아, 야, 아, 아니야.
힘들어요?
저녁도 놓칠 뻔했습니다. 아, 근데 6시 10분인데 지금 6시 46분이에요.
먹을 수 있을까요? 쭉 다시 킬게요. 와우, 따라다란딴. 열어보겠습니다. 따라다란딴.
와.
와우. 이게 뭘까요? 사시미.
왜? 정말 만찬이 만찬이 따로 없습니다. 한잔 하신 것 같은데.
빨개졌어? 왜 빨갛냐면요, 이거 마셨어요.
아,
Cheers. 한 번 있다 하지 않았나?
안녕하세요.
영상을 편집하다가 저희가 온천 후기를 안 남기고 그냥 이러고 <laughs> 가더라고요. 온천 어땠어?
아, 일단은 저는 노천탕이 미쳤습니다.
네.
저희가 밤이었거든요. 달빛이 나를 싹, 거기에 이제 눈이 샥, 온천에서 이제 열기가 수증기가 이렇게 싹.
맞지? 그치? 맞아,
아, 그때 너무 좋더라고.
맞아, 너무 좋았지.
너무 좋았어.
저도 똑같 동감이에요. <laughs> 아침에는 근데 눈이 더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근데 또 사람들이 또 좀 많았어요.
아, 그지, 그지, 그지.
좋더라고요. 저희가 다 같이.
일단 좋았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하나모미지 추천. 따봉 따봉.
조식 먹으러 가요.
아, 진짜 조식, 호텔 조식 먹어본 게 내 기억이 없는 것 같아.
나 처음인데.
나 처음 먹었어.
왜 참?
야, 제대로인데?
자, 지금 낫또. 이야. Good. 오, 징그러. 버섯 같아, 버섯. 그치?
보석 같지? 흰 눈이 니니나니노.